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청와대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갖고 새해 국정 운영 구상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가톨릭교회가 주목할 사안들 짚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결합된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가장 관심을 모았던 사안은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 문제입니다. 문 대통령은 지금은 사면을 말할 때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부정하고 또 재판 결과를 인정하지 않는 차원에서 사면을 요구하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상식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저 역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방역과 관련한 질문에서는 백신 도입에 대한 언급이 눈에 띕니다. 백신 도입은 가톨릭교회가 주목해서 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가톨릭 신자들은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백신이 도입되면 대면 미사를 비롯해 지금보다 폭넓은 신앙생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 대통령은 2월부터 시작해 9월까지는 1차 접종을 마칠 계획이고 늦어도 11월에는 집단 면역이 완전히 형성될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각 교구들은 백신 도입에 맞춰 코로나19 이후의 사목 방향에 대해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문 대통령은 백신의 안정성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전적으로 부작용에 대해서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 부작용에 대해서 정부로부터 보호받지 않고 개인이 말하자면 피해를 이렇게 그냥 일방적으로 입게 되는 일이 있지는 않을까, 이런 염려는 전혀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최근 프란치스코 교황도 백신을 접종했는데 코로나19가 확산할수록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의 고통이 가중된다면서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노동 관련 이슈도 가톨릭교회의 관심사항 가운데 하나입니다. 지난해 12월 염수정 추기경은 생명수호주일을 맞아 산업재해로 숨진 노동자들, 코로나19로 고된 노동에 내몰린 택배 노동자들을 기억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8일 중대재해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제정됐습니다. 경영 책임자에게 안전의 의무를 부과한다는 내용인데 법안 제정 과정에서 진통을 겪으며 내용이 상당히 후퇴했습니다. 결국 노동계와 경영계 어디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법이 됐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에 대해 더 이상 일하다가 죽는 그런 사회가 돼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비록 중대재해법이 노동계와 경영계 모두의 비판을 받고 있지만 중요한 첫 발을 내디뎠다고 생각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일하다가 죽는 그런 사회가 돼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대기업들이 하청을 통해서 위험을 외주화하고 외주화된 위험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는 그런 일들이 되풀이되어 와서 우리 국민들을 아프게 하는 그런 중대한 재해들이 계속되어 왔었습니다.
가톨릭교회는 남북관계 개선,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을 염원하며 매일 밤 9시 주모경을 바칩니다. 기자회견에서는 남북 북미 관계 개선에 대한 질의도 이뤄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성과를 낼 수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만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대면 만남을 포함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겠다는 의지를 밝힌 겁니다.
인도적인 협력 사업을 비롯해서 남북 간에 할 수 있는 사업들은 남북이 서로 대화를 통해서 이렇게 최대한 함께 이렇게 이제 실천해 나간다면 그것은 남북 관계의 발전에도 크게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이 남북 관계의 발전은 곧바로 또 북미 대화를 진전시키는 추동력이 될 것이다.
이 밖에 문 대통령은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는 시장 안정화에 성공하지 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우리 사회를 뜨겁게 달군 검찰개혁 관련 이슈에 대해서는 갈등을 더는 키우지 않겠다는 취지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지금까지 앵커 리포트였습니다.